와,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심장 떨려.
예.
심장 쫄깃쫄깃하네.
아, 진짜 짜릿하네요.
와, 이거 뭐야?
야,
저희가 이제 일단은 뭐 몬스트럼 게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게임 한번 플레이 좀 해볼게요. 몬스트럼이라는 게임은 옛날 유명하신 분들 많이 게임 하셨던 거잖아요. 또 뭐 없나? 아, 이거 얻었어. 올리고 올리고. 어? 라이터 담배 필 거. 자, 담배 필 라이터도 챙겼어요. 따, 따, 따. 어? 이거 너무 무서워. 이거 괴물이 갑자기 나타날 것 같아. 일단 위로 한번 한층 올라가 봐야 됐어. 이거 약간 숨을 거를 미리 열어놔야 되겠어. 일단은 좀 열어놔서 언제든지 빨리 들어가 숨을 수 있도록 도망칠 궁리해야 돼요. 자, 이게 좋더라고. 누가 왔나? 또 이런 데도 좀 뒤져볼까요? 아니, 이거 탈출을 하려면 아이템을 모아야 되는데 아이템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무서워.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어. 나 이거를 이제 두 판 해봤는데 길을 모르겠어요.
예. 어,
아니, 이거 어디로 나가야 돼?
출구가 어딘지 알 수가 없네요.
이거 왜 이렇게 오싹해? 어씨. 오지마!
아, 오지마.
우와!
와우. 일단 튀어요, 튀어요. 와.
오! 씨!
야, 다행이네요.
오!
죽을 뻔했어요.
손 떨려. 왜 안 가? 씨, 손 떨리네. 와, 씨. 왜 안 가?
그럼 따로 못 싸우죠.
아, 싸우는 거 없어요.
야, 없어요.
네.
와, 여기
와, 이씨! 아! 야, 달려!
어,
야, 씨. 야, 씨. 아, 씨. 왜 이렇게 무서워? 오, 왔다, 왔다.
야, 또 함.
아, 또 와!
야,
아, 그만 와!
아까전 또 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 또 와? 아, 이거 왜 이렇게 집착이 세?
아, 그러게요.
가라, 가라.
아, 갔네요.
아, 씨. 와, 이씨, 망다니 같은 것. 아, 사람 진짜 심장 쫄깃하게 만드네. 아, 근데 소리가 안 사라져.
소리가요?
이상한 움직이는 소리가 아직 난 여기에 있다라는 느낌?
오, 예. 나,
아, 여기 가면 안 되겠어.
아, <laughs>
아, 이 동네에서 도망쳐야지. 자, 필사의 각오로 도망칩니다. 아, 심장 쫄깃해라. 자, 도망칠 때 일어나야지. 뭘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 동네. 키. 자, 이거 없어요? 뭐 있다. 씨. 아이템 필요 없는 게 뭐냐? 얘 라이터 필요 없잖아.
어, 필요 없지.
도망칠 때 하나.
어,
도망쳐.
아,
어디 오는 거야? 어디 오는 거야?
<laughs> 오,
오!
<laughs> 아, 자폭할 뻔했어요. 와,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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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씨, 사람 심장 떨리게 만들고 있어.
아, 깜짝 놀라게 <laughs> 만드네요.
내 심장이 진짜 떨리는 줄 알았어.
아,
일단은 아래 좀 내려가 봐요. 자, 파기 없고 없고 없고. 아, 제발. 아, 프레시야 왜 또.
와우. 어, 뭐야?
도망쳐! 아니야! 아니야! 기름 놓고.
와우.
자, 끝났어요.
네.
아, 이게 또 찾아봐야 되나 보네.
예, 그런가 봐요. 아이템이나 이런 거나 탈출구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씨. 어?
나? 온다!
뭐야?
아!
야.
아, 죽었네, 아쉽게.
아,
아주 무진차입니다. F가 문 열고 하는 거고, 스크롤이 이제 아이템 바꾸는 거, 그리고 컨트롤이 앉는 거.
아우.
헐크가 나오면 헐크는 빠르고, 아까 걔가 나오면 조금 괜찮고, 에일리언이 제일 빡세.
아, 아, 와, 맞다.
이거 항상
뭐야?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가스. 이건 뭐 아예 죽지도 않았고, 뭐 이거는 약간 대충 알겠죠?
네.
아니야, 서든어택 한다고 하면 돼요. 그 퓨즈. 아니, 게임하면서 해요.
예.
빨리 서랍 열어야죠.
예. 오,
파밍, 파밍. 가까이 가서 파밍해야죠.
잠깐만요.
난 개인적으로 손전등 안 써요. 아, 지금 이거 뭐 완전 초짜인데요?
이런 게임은 잘 안 해봤어요.
아, 라이터 갖고. 네, 가까이 가서 한번
아,
먹었어요. 안 닫아도 되는데 굳이 뭐 닫아.
예.
헷갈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뒤졌는데 안 열리잖아요. 그죠?
어,
그 가스가 좋은 게 뭐냐면,
어이씨, 뭐야. 뭐, 소리 났어요.
아, 그거면 이제 그 경보음인데 글로 올 수 있어요.
예.
악당이.
아,
그래서 웬만해서는 피해야 돼요.
예.
그러면 그 주변에 이제 악당이 있어요.
어이씨, 뭐야. 와우. 오씨. 오.
숨어 있어야지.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예. 아씨, 이게 타이밍 놓쳤어요.
침착해야 돼.
아, 예.
침착해야 돼. 이 게임은. 좀 연습해야 돼. 맞게 한 번 해.
오. 타워시 같은데. 라이터템. 오씨, 뭐야.
나가면 안 돼요. 그 아래 뭐 있을 때는. 일어나야죠. 일어나야죠.
예.
일어나야죠.
와우. 와, 아슬아슬했어요.
심장 떨려.
예.
심장 쫄깃쫄깃하네.
아, 진짜 짜릿하네요.
<laughs> 왜 이렇게 긴장해?
아, 긴장 안 했어요. 아, 뭐야, 여긴. 왜 나가야, 씨. 씨, 뭐, 아, 와, 씨, 이거 마주치네?
아, 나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
와.
에일리언은 언제나 어디로 나올지 몰라요. 저는 보통 열어놓고.
이거 뭐야?
아,
야.
깜짝이야, 씨. 아, 씨, 또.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한번 플레이 해보고 이따 뵙겠습니다. 소쇼.